안녕하세요, 신원티비입니다. 오늘 부여읍 외곽에 있는, 외곽이라고 할 것도 없이 부여읍 시내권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어, 주택과 그 옆에 붙어있는 농지 합쳐서 주택이 대지가 백팔십팔 평, 나머지는 농지, 전체 면적은 팔백오십 평 정도가 되고요. 현재 보고 계신 이 주택, 이 주택과 음, 뒤쪽으로 있는 농지, 길쭉, 길쭉한 토지인데요. 농지 쪽까지 해서 소개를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대지 백팔십팔 평이라고 말씀드렸고요. 팔백오십 평에서 백팔십팔 평, 약 이백 평 정도를 빼면 육백육십 평 정도는 농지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농지 원부 만드시는데 전혀 지장이 없고요. 음, 현재는 목전으로서, 어, 지대가 낮거나 그런 형태는 아니고요. 평탄한 토지라고 보시면 됩니다. 총 세 필지로 되어 있고요. 음, 답으로 되어 있습니다. 지목은 답 두 필지와 대지 한 필지, 총 세 필지 팔백오십 평입니다. 위치는 부여 시내 바로 옆에 음, 라고 보시면 되고요. 주-, 인근 주-, 지가 수준을 봤을 때 저렴한 물건이라고 판단이 됩니다. 길쭉하게 이렇게 생긴 형태고요. 음, 현재 지금 바라보는 방향이 정남향이고, 야, 이쪽이 남쪽입니다. 남쪽이고 집은 남향, 남동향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집을 일단, 음, 내부를 보여드리도록 할 건데요. 입구에서부터 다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주택 입구 모습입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볕이 아주 잘 들죠? 이쪽 남쪽을 바라보고 있기 때문에 햇빛이 상당히 잘 들어오고요. 앞쪽으로는 나무들을 이렇게 많이 심어 놓으셨습니다. 그리고 집 바로 옆에도, 음, 소나무인 것 같죠? 소나무가 이렇게 심어져 있고, 뒤쪽으로도 나무가 이렇게 뺑 둘러져 있는 형태입니다. 주택의 앞쪽은 데크 공사를 해 놓으셨고요. 데크 공사를 한 이쪽으로 진입을 해서 현관 출입구의 모습입니다. 출입구를 통해서 내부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관문을 열고 앞쪽에 신발장 부분인데요. 신발장 부분은 아주 넓게 빠져 있는 상태입니다. 밑에 타일 공사도 되어져 있고요. 다소 약간 색감이 조금, 음, 그렇긴 하지만 신발장도 이렇게 한쪽 벽 천장까지 크게 이렇게 시공이 되어져 있습니다.
신발장과 거실 쪽에는 중문도 시공이 되어져 있어서 단열 그리고 발냄, 신발 냄새가 들어오는 거, 그런 거에 대해서 차단이 되어져 있게끔 설계가 되어 있고요. 이렇게 들어오시면 거실, 거실이고 긴 싱크대로 되어 있는 주방의 모습이 보일 겁니다. 제가 지금 불을, 어, 등을 전혀 켜지 않았는데도 <clears throat> 그렇게 어둡지 않고 햇빛이 잘 들어오기 때문에, 그리고 현재 이게 거실, 거실창 남쪽을 바라보고 있어서 햇빛이 잘 들어오는 모습이 보일 겁니다. 제가 들어온 중문 모습이고요. 중문 바로 옆에 문이 하나 있는데 여기 문을 열어보시면 작은 방이 하나 있습니다. 음, 옷방 같은 걸로 사용하시기에도 좋을 것 같고, 아무튼 작은 방이 하나, 그리고 그 바로 옆쪽에 문이 하나 또 있고 방이 하나 더 있습니다. 나란히 방이 두 개가 있고요. 중문 정문으로 봤을 때 화장실이 이렇게 하나 있습니다. 화장실 내부는 독이라든지 전체적으로 깔끔한 모습이고요. 샤워할 때 물이 튀지, 튀지 않도록 유리로 된 물팀 방지 막도 설치가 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거실 쪽을 이렇게 쳐다봤을 때, 음, 거실 창 쪽에 샤시문이 하나가 있는데요. 이쪽으로 한번 통해서 나가보시면 앞쪽에 베란다식으로 이렇게 되어져 있는데 저쪽 앞쪽으로 문이 하나 더 보이고 문 옆으로 수도, 수도가 빠져 있습니다. 여기 세탁을 하거나 건조할 수 있는 그런 용도로 활용을 했던 공간인 것 같습니다. 그러면 주방 쪽으로 가다가 아까 거실에서 거실 창 기준으로 세탁실, 세탁 건조실 외에 옆쪽에 문이 하나 또 있으니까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쪽으로는 조금 큰 방, 큰 방이 있고요. 이쪽 창을 열면 아까 그 세탁, 세탁을 했던 그 공간, 세탁실이 나옵니다. 이렇게 창문을 열어놓으면 저 앞쪽에서부터 빛이 들어오기 때문에 햇빛은 잘 들어오는 그런 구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밖으로 나가서 주방 쪽으로 한번 가볼게요.
주방은 싱크대가 열두 자 정도는 되는 것 같습니다. 긴 싱크대의 형태로 일자 형태입니다. 그리고 이 공간은 싱크대 옆 공간은 냉장고 그리고 혹은 식탁 뭐 이런 용도로 사용을 하신 것 같고요. 불을 켜볼게요. 싱크대의 상판, 대리석 상태는 아주 양호하고요. 살짝 연마만 한번 하시면 사용하는 데 지장이 전혀 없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상부장 같은 경우에도 깔끔하게 되어져 있어서 혹시 색감이 마음에 안 드시는 분들은 리폼 한 번 정도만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옆에 렌즈 다이하고 다 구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주방 바로 옆에 이렇게 문이 하나 달려 있는데 문을 열어보니까 이쪽으로는 또 화장실이 하나가 더 달려 있고요. 이 화장실을 옆에 문이 또 있어서 한번 열어볼게요. 여기 문을 열었더니 방이 하나 또 있습니다. 쪽방이 하나 있는데 여기를 옷방으로 쓰셨나 봅니다. 그냥 방이 총 작은 방 세 개, 안방 하나 이렇게 네 개가 되고요. 아까 그 문 보셨죠? 저기 거실에서 나오는 문이고 여기가 세탁실하고 연결된 여기 옷방입니다. 여기서 세탁을 하셔서 여기에다 옷을 걸어 놓으셔서 사용을 하셨던 것 같아요. 저 문을 열고 이쪽에서 옷을 갈아입거나 하는 방이 총 작은 방 포함해서 네 개입니다. 어, 이렇게 방 네 개까지 달린 집은 쉽지 않은데 상당히 겉에 보는 거와 다르게 내부 구조는 약간 독특한 구조라고 보시면 되고, 독특하지만 활용성 있게 잘 구조를 빼놓으신 것 같습니다. 그럼 바깥쪽 외부 모습을 한번 이어가면서 설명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현관문을 나와서 데크에서 지금 남쪽을 바라보고 있는 영상이고요. 이렇게 데크는 계단, 그리고 밑에는 어, 유모차 같은 것들 이렇게 올릴 수 있는 경사진 형태로 이렇게 되어 있고요. 데크에 꺾이는 부분, 그리고 현관 부분 이렇게 기역자로 되어 있고, 앞쪽으로도 가느다란하게 사람이 다닐 수 있도록 데크 시공은 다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데크 꺾인 부분 쪽에 보시면 바깥에서 물을 사용할 수 있도록 샴이라고 하죠. 이런 것도 만들어 놓으셨고요. 일단 뒤쪽으로도 가는 방향이 있고 앞쪽으로 가는 방향이 있는데 앞쪽으로 가면서 설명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밑으로 내려와서 지금 제 차량이 이렇게 있는데 이쪽에 주차장으로 차를 네 대, 다섯 대까지도 충, 다섯 대 이상 될 수 있는 넓은 주차장이 있고요. 이 앞쪽 데크를 내려와서 앞쪽 나무가 심어져 있는 곳으로 약간 농사를 짓기 위해 단, 차량이 다니기보다는 음, 아이들 쓸 수 있는 마당, 조그마한 정원으로 사용을 하셨던 것 같습니다. 기, 집이 가로로 긴 구조였는데 방이 총 네 개고 지금 보시는 부분이 거실창, 그리고 그 바로 옆에 붙어 있는 이 창이 다용 세탁하던 그 공간의 창입니다. 그리고 옆에 작은 네 번째 방이 있던 창문이고요. 그 옆쪽으로 이렇게 또 공간이 나와 있는데 여기는 뭐 지저분하게 되어 있는데 뭐 삽이라든지 이런 것들 창고 공간으로 사용을 하셨던 것 같아요. 여기를 이렇게 보시면 지금 그늘이 져서 이런 공간, 바깥에서 고기를 구워 먹을 수 있도록 식탁을 놓고 활용을 하신 것 같고, 조그마한 창고가 하나 있는데요. 창고 용도로 그냥 사용을 하셨던 그런 판넬로 창고도 하나 이렇게 해놓으셨습니다. 이 창고 부분을 지나서 뒤쪽으로 이렇게 돌아가 보겠습니다. 뒤쪽으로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나무들이 울타리식으로 쳐져 있고요. 약간 다소 좀 창고 부분이 외관이 조금 마감이 미흡하긴 하네요. 그리고 집 뒤쪽으로도 큰 차량도 들어올 수 있을 만큼 널찍하게 공간이 빠져 있고, 차량이 많이 다녔던 흔적도 보입니다. 그리고 정화조가 붙여져 있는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뒤쪽 공간에서 밖 안에서는 어디로 들어가는지 제가 확인을 해봐야겠지만 여기 심야전기 보일러, 큰 심야전기 보일러가 음, 실내 건물 내로 들어가 있어서 활용을 하고 있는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 난방은 심야전기로 하였고, 음, 도시가스는 아직 연결이 되지 않아서 여기 보시면 가스통을 사서 연결해서 쓰던 그 배관 연결 라인이 보이는데요. 가스는 엘피지, 그리고 저쪽에 있었던 보일러실에서 심야전기 보일러 이렇게 활용해서 사용을 했던 주택인 것 같습니다.
본 주택은 주택보다도 전체적인 토지의 면적이 팔백오십 평, 어, 그리고 위치적으로 투자 가치가 상당히 높은 위치라고 보시면 되고요. 음, 제가 작년에 한번 올렸던 영상인데 가격 조정이 약간 있었던 부분이 있어서 집 내부 모습과 음, 다시 한번 소개를 드리는 영상이었습니다. 어, 투자용으로 농지원부 만드시고 음, 실제로 내려와서 약간 손을 보신 다음에 주택에서 거주를 하시는 것도 방법이고요. 정말 투자용으로 주택은 여기가 뭐 학군이 좋은 위치이기 때문에 부여 여자초등학교, 여자중학교 그리고 부여 초등학교 다 아이들이 도보로 학교를 다닐 수 있는 그런 위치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월세로도 수익성이 있는 그런 주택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여기까지 영상 소개 마무리 할 거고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주저하지 마시고, 어, 자꾸 부여 쪽에 땅값이 왜 이렇게 비싸냐, 자꾸 오른다 이런 얘기들을 많이 하시는데, 망설이시면 이 집가는 계속 올라가는 것 같습니다. 여기에 특성이 문화재 발굴조사 지역이 근처에 있기 때문에 계속해서 주변의 토지들을 국가에서 수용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일반인들이 소유할 수 있는 면적에 토지들이 감소한다고 보시면 되고, 그만큼 희소성이 올라가는 지역입니다. 그런 것들 감안하셔서 망설이지 마시고 상담 받아보시면 친절하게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것으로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